달라요?
몰라요?
그러면 안 돼요.
고민 중이에요.
이렇게 되시잖아요. 하고 옆에를 맞춰주셔야 돼.
응, 응, 응.
옆에가 그래야 안감이랑 겉감이랑 크기가 같잖아요.
띄어쓰기가 빨리.
탄탄하게 놓으시고
그래갖고 이 천이 엄청나게 막 뒤틀리더라고. 바느질이.
얘가 이렇게 되죠. 이렇게 맞죠?
응, 응,
이렇게. 그러면은 이게 이거는 반대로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응.
이렇게 봤을 때 그러면 얘를 접어요. 이렇게. 그 대신 하실 때 얘가 이렇게 당겨지면 안 돼요.
예, 좀 느슨하게.
차라리 이쪽이 살짝 이렇게 좀 큰 게 나아요.
아,
이렇게 좀 찝어가지고 여기 바느질 선이랑 여기 바느질 선 이쪽으로 시접 가잖아요.
응,
가게 하신 다음에 여기다 한번 핀을 꼽아 놓으시면 더 좋거든요.
응. 우선,
꼽고
저, 저기 거 써. 우선 갖다 주고.
이렇게 꼽아서 먼저 위에를 고정시켜 놓으시고요. 그 다음에 얘도 시접이 있잖아요. 시접을 좀 접어요. 그래갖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접과 시접 접으면 얘가 바로 이렇게 맞물리게 되잖아요. 그거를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시접을 살짝 더 접어가지고 여기에 좀 이렇게 나오게. 그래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완성선 있잖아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재봉틀로 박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원래는 이 밑단 하기 전에 얘를 접어놨어야지 깔끔했겠지.
음,
그래서 여기에 보니까 보여버리잖아요.
음,
이렇게 해서 여기는 재봉틀로 박아도 되고 공그리기 하셔도 돼요. 그 다음에 여기도 똑같이 이쪽 맞추고 옆에 맞춰야 돼. 안 그러면 저기 돼요. 여기 맞추고 여기 맞춰서 흐물흐물해가지고 원단이 그러구나. 이렇게 맞추면 얘가 이렇게 덮이죠.
음,
그럼 여기가 지금 완성이니까 여기하고 여기하고 이렇게 맞잖아요.
음,
그러면 보시면 여기에 돼 있기 때문에 여기에 시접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 선 있죠. 이 선. 이 선. 여기 선이 지금 여기죠. 그러니까 이게 완성이 여기잖아요. 여기고 여기 봉제선이 지금 여기죠.
음,
여기 선을 이렇게 되죠. 지금 이렇게 박아진 거잖아요. 지금. 그러면 여기 선에다가 시접을 주고 자르는 거예요.
왜?
잘라요?
음.
시접 일 점 오 정도 주고 여기를 잘라요. 이렇게
생각은 안 할 거예요.
이렇게 잘랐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완성 꼭지점에 맞춰서 이렇게 사, 가위질을 주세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접는 거예요. 그럼 여기 시접에 이렇게 물려지겠죠. 높이 맞춰서 그러면 여기 재봉틀로 하셔도 되긴 한데 하기 힘드니까 그냥 공그리기 하시는 거예요. 공그리기 하고 여기 이렇게 넣어갖고 이렇게 공그리기 하고 그러면 얘가 이렇게 돼요. 별로 안 어렵죠? 이렇게 보면.